안녕하십니까. 2021년 5월 11일 한국 AI 투자센터 유학원 전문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 상황 녹록치 않죠? 녹록치 않아 가지고 우리 투자자분들 대응 잘 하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오늘도 방송 청취해 주시는 투자자분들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자, 목차를 한번 살펴보면서 강의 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를 한번 보여드려가면서 말씀드리고 넘어갈까요? 이건 코스피 지수인데 어제 상당히 강하게 전 고점들, 최고점을 넘지는 못했지만은 직전 전 고점들을 다 넘었습니다. 다 넘어가지고 지금 시장이 4거래일 상승이 나왔죠. 상승이 나오고 오늘 하루 이렇게 조정을 가는데, 조정을 간다라는 거는 눌림목을 준다라는 얘기죠. 눌림목을 주기 때문에 뭐 시장 상황에서는 상당히 양호하게 조정을 지금 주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보시면은 지금 4거래일 동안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을 지금 주고 있는데, 하락 조정을 마치는 데가 61선 위에는 분명히 61선까지는 안 내려올 테고, 그러면은 요 조정파가 N자형 상승으로 올라갔을 때 지금 직전 고점을 넘어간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정확하게 시장을 읽으실 수가 있고, 엘리어트 파동으로도 제가 보여드렸죠. 엘리어트 파동으로도 지수가 상승을 할 때 지금 어떻게 상승이 됐다고 그랬어요? 이거는 지수 상황을 보고 지금 엘리어트 파에 몇 파를 가고 있는가를 잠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1파가 올라오고 2파가 이렇게 플래시 걸렸습니다. 2파가 플래시 걸렸고, 다음에 3파가 가고, 이걸 다시 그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조정 나오고 지금 3-3이 지금 나갔습니다. 3-3이 나가는 중이죠. 나가는 중에 찾아오는 조정이기 때문에 지금 N자형 조정으로 들어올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조금 더 나갈지, 그거는 지수 상황들을, 그러니까 세계 경제 상황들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미국의 뭐 금리 인상 부분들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우리나라 주택담보대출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혹시 그 심리적으로 불안정하시고 그럴까봐 요 주식 투자의 대가시죠. 존 템플턴 가치 투자 전략이라는 책을 또 저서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치투자 전략이라는 거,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성공투자 원칙, 두 번째 가치투자 전략, 세 번째 제시 리버모어라는 미국의 투자자죠. 유명한 분이십니다. 그분의 손안의 돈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의 그 투자 마인드를 좀 확립시켜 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마무리하면서 저희 한국 AI 투자센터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는 알파 시스템을 제가 설명을 드려가면서 방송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존 템플턴의 성공투자 원칙. 자, 첫 번째는 최고의 수익률을 추구하라입니다. 최고의 수익률을 추구한다라는 것은 업황이 들어온 업종을 매집을 통해서 저가 매수를 해서 그것이 제 가치를 찾아갈 때까지 온전히 보유해서 최고의 수익률을 추구하라는 거죠. 하루 종일 단타를 열심히 했는데 장이 끝날 때 보면은 내 손에 쥐어진 거는 뭐 거의 없다시피 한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자, 우리가 업황이 들어오면은 어느 분은 뭐 주식 매매를 하면서 분봉 보고 매매하고 틱 보고 매매하고 그렇게 하시는데, 사실 일봉 보고도 사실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업황이 들어온 업종에 주도하는 종목은 월봉을 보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 월봉을 보고 투자하시면은 월봉에서 보내는 신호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월봉을 보고 투자하실 때는 최고의 수익률을 추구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투자 방식에 대해서는 유연하고 개방적인 태도를 가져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무슨 의미냐? 시장은 항상 외부 상황에 따라서 변동을 주고 있어요. 그 변동에 대해서 나는 꼭 이거 해야 돼 라고 하실 필요는 없고, 그거에 대해서 개방적인 태도를 갖고, 아, 지금 시장이 쉬는구나 라고 했을 때는 그 부분을 인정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인정했을 때는 우리가 주식을 사기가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접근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시장은 사이클이 있어요. 사이클이 있는데 상승 사이클이 있고 하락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 상승이 찾아오죠. 일반 투자자들은 이 부분에서, 여기 부분에서 굉장히 흥분을 하죠. 굉장히 흥분을 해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또 절망을 해요. 근데 전문 투자자들은 이 부분이 오면은 전문 투자자는 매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왔을 때 전문 투자자는 매수를 시작을 하죠. 이 차이예요. 이게 큰 차이입니다. 왜 큰 차이가 되느냐? 이쪽에 누구나 다 더 갈 줄 알고 여기서 매수를 하는데 시장은 그렇지 않거든요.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내려와요. 그리고 내려왔다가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시 상승을 합니다. 이게 뭐예요? 엘리어트 파동이죠. 엘리어트 파동의 1파, 2파, 3파, 4파, 5파가 가고 A, B, C로 내려오는 건데 이거를 모르시면은 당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투자의 대가들의 전략 그리고 투자 대가들의 마인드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 때는 여러분도 함께 같이 투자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저평가된 양질의 주식을 값싸게 매입을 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은요. 우리가 백화점에서 바겐세일 하지 않습니까? 왜? 똑같은 물건인데 정상 가격으로 팔 때는 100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 바겐세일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가격을 낮추죠. 가격을 낮춰서 뭐 50% 세일하면 50만 원이 되는 거고 70% 세일하면 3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그럴 때여야만이 주식을 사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럴 때가 되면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그럴 때가 돼야지만이 주식을 산다. 그래서 bargain hunter, bargain sale 할 때 많이 사는, 그런 사람을 bargain hunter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두려워할 때 사고 모든 사람이 흥분하고 환호할 때 그들에게 주식을 나눠주면은 나는 어떻게 돼요? 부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시장 트렌드나 경제 전망이 아닌 지금 뭐 시장 트렌드가 가상화폐다 해가지고 가상화폐로 50대, 60대의 그 은퇴자들도 은퇴자금을 가지고 계좌를 개설하고, 스마트폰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거래소에 가서 거래를 한다 하는 그런 기사를 읽어봤는데 그분들이 가상화폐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고 구매를 하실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가상화폐는 근본이 없는 거잖아요. 가상이고. 그래서 보니까 그쪽에서 투기를 일삼다가 또 뇌동매매를 일삼다가 은퇴자금을 다 잃어버리게 되면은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할 걸로 예상이 되니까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제 분산 투자를 하란데요. 한 종목에 몰빵을 하면은 물론 수익률은 클 수가 있어요. 근데 수익률이 클 수는 있지만은 그 종목이 업황에 안 들고 그런 종목에다 몰빵 투자를 하면은요, 10년 재수 없는 종목이 돼버려요. 왜? 움직이질 않으니까. 그런 종목에다 투자를 하고 기다린다라는 거는 엄청난 에너지와 시간 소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공부를 하거나 자신을 도와줄 전문가를 찾으라고 하셨어요. 왜? 시장은 그렇게 녹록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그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두고 계속 뭐 공부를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자신을 도와줄 전문가를 찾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런 시대, 지금 현재 우리가 4차 산업의 시대를 가고 있는데 4차 산업의 시대는 4차 산업에 맞는 전문가를 찾아야 돼요. 4차 산업에 맞는 전문가가 누구냐? 인공지능이죠. 물론 사람 전문가도 도움이 되겠죠. 사람 전문가도 도움이 될 텐데 제가 보기에는 인공지능 전문가를 찾으면은 훨씬 시장에 유연하게 접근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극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두려움은 뭐예요? 하락 파동이 나왔을 때 그 하락 파동에 뇌동매매를 해서 손절을 하거나 하시면 안 되고, 그럴 때일수록 아, 내가 이 순간을 지나가면은 다시 상승 파동이 오리라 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두려움을 극복하는 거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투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방송 초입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어느 분은 분봉, 틱 이런 걸 보고 거래를 하신단 말이죠. 근데 저 같은 경우, 그리고 존 템플턴 경 같은 경우는 월봉 그리고 장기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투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인내하는 거죠. 그래, 인내를 해야지만이 거기에서 수익이 창출이 되고 그 수익은 복리의 마법으로 우리한테 다가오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 공짜란 건 없습니다. 공짜 점심은 없다라고 그러죠. 네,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진짜 없습니다. 제가 경험해봐서도 알고 여러분들도 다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공짜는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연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업황이 어디에 들어와 있고 그 업황에 맞는 종목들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가, 그런 부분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런 것을 체크를 하셔야지만이 이 시장에서 돈을 일정 부분 수익으로 챙겨가서 생활비도 하시고 용돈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상황에 대해 이제 뭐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까요? 우리가 종목에 투자를 했는데 그 종목이 너무 너무 하락을 한다, 이러면 부정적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물타기를 하고 가격을 낮추는데요. 이따가 제가 제시 리버모어님의 말씀을 또 들어가면서 그 부분이 왜 하시면 안 되는지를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지금 성공투자의 원칙을 말씀을 드렸어요. 존 템플턴 경은 제가 지금 이제 존 템플 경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칭호가 귀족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경의 칭호를 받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존 템플턴 경의 가치투자 전략이라는 책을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존 템플턴의 가치투자 전략이라는 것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첫 번째, 다른 사람들이 낙담하여 주식을 팔 때 매수하고 탐욕스럽게 살 때 매도하는 강한 정신력이 필요하다. 아까 제가 그려드렸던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이렇게 사이클로 간다고 그랬죠. 이게 이제 엘리어트 파동이 여기에서도 나온다. 자, 전문 투자자들은 지금 현재 상태를 바겐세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간다고 그랬죠. 근데 일반 투자자들은 자, 시장이 올라왔을 때 매수를 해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낙담하여 주식을 팔고 싶을 때 팔 때 매수를 한다라고 말씀드린 거는 바로 호황기를 맞았다가 이렇게 떨어질 때 개인 투자자들은 팔고 싶죠. 팔고 싶을 때 전문 투자자들은 여기에서 사준다는 거죠. 다른 투자자들이 낙담하여 주식을 팔 때 매수하고 탐욕스럽게 살 때 매도하기 위해서는 강한 정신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구간을 버텨내고 상승 시에 다시 매도를 해줘야 되는데, 이때 어떤 사람들, 일반 투자자들이 탐욕스럽게 매수하러 들어올 때 매도하기 위해서는 이 구간을 견디는, 지금 아래 구간이죠. 아래 구간을 견디는 강인한 정신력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비로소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다. 그래서 강인한 정신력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 가치투자 전략은 제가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굉장히 존 템플턴의 가치투자 전략이라는 책을 보고 굉장히 감명을 받고 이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은 조정장이죠. 조정장인데 시장은 어떻게 태어난다고요? 시장 강세장은 비관 속에서 태어납니다. 물론 지금 제가 아까 그렸던 이런 그래프에서도 강세장은 비관하는 요 구간에서 태어나서 회의 속에서 자라면서 낙관 속에서 성숙해가지고 행복한 속에서 죽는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이클은 계속 반복이 됩니다. 사이클은 계속 반복이 되는데 누구는 약세장이라고, 누구는 조정장이라고, 누구는 강세장이라고 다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마인드를, 강인한 정신력을 훈련을 하시면은 비관할 때 매수하고 회의 속에서 잘하면서 낙관적인 부분으로 올라갈 때 성숙해서 이 행복한 부분을 지나갈 때 시장은 다시 조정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최고로 비관적일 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최고로 비관적일 때가 가장 좋은 매수 시점이고요. 그리고 최고로 낙관적일 때가 가장 좋은 매도 시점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도 지금 존 템플턴 경의 말씀은 우리가 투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금과 옥조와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비관적일 때 가장 좋은 매수 시점이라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최고로 낙관적일 때 가장 좋은 매도 시점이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시 리버모어의 손안의 돈이라는 문구가 있는데, 제시 리버모어도 아주 미국에서 유명한 투자자이시죠. 투자자이신데 말년이 참 안 좋으셔가지고 안타까우신 분이에요. 네, 여기에 보시면은 바로 당신 자신의 돈은 스스로 보호할 때야 비로소 당신에게 남아있다. 수익의 일부를 정기적으로 출금하여 돈을 세어보라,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가 계좌를 4개를 만드셔가지고 단기 투자하는 계좌, 장기 투자하는 계좌, 그 다음에 현금 계좌, 그리고 어떤 목적에 의해서 모으는 그런 이제 계좌까지 4개의 계좌를 만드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보면은 거래를 하다 보면은 D 플러스 2일이라는 게 있죠. 오늘 내가 주식을 매도를 하면은 오늘 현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죠. 다음 다음 날, 다음 다음 날 현금이 들어옵니다. 그거는 이 시장이 만들어 놓은 굉장히 마법 같은 장치예요. D 플러스 2일 날 돈이 들어온다는 거. 돈이 시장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놓는 안전장치죠. 그래서 D 플러스 2일 날 이틀 뒤에 수익이 난 일부를 정기적으로 출금을 해서 통장에다 놓고 그거를 찾아서 내가 돈으로, 현금으로 돈을 세어봐야지만이 아, 정말 내가 돈을 벌었구나라는 부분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시장에서 돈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시장에서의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그 돈은 항상 시장 안에 있어요. 시장에서 벗어나서 내 주머니에 들어와야지, 내 지갑에 들어와야지, 그래야지만이 내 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릴 내용이 그거죠. 어떤 분들은 물타기하고 계속 주식을 이렇게 사 모으는 일을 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바로 그 피해야지만이 되는 일입니다.
평균 단가를 낮추는 일은 피해야 한다. 악화를 구축하기 위해서 떨어지는 주가를 악화하죠. 그거를 구하기 위해서 양화를 송금하겠는가? 그러지 말라라는 당부 말씀입니다. 이해가 되시는지요? 굉장히 의미 있는 이야기니까 이 부분은 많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한 차례 모험에는 전체 자산 중 극히 일부의 자금만을, 일부 자금이라고 하죠. 몰빵이 아닙니다. 일부 자금만을 노출시켜야 된다. 현금의 의미는 상인에게 진열된 상품과 같다. 상점에 가면은 물건이 없으면 장사가 안 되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주식시장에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했다가 그 투자한 종목이 수익을 준다. 그러면은 그 수익을 주는 것을 빼내는 것이 출금하여 돈을 세워보라, 이런 말씀하고 일맥상통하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자산 중 극히 일부의 자금만을 위험에 노출시켜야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현금은 우리한테 상품이기 때문에 상품 없이 장사할 수는 없죠. 그래서 항상 내가 현금도 주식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현금도 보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투기는 그 자체가 사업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보여야만 합니다. 투기는 그 자체가 사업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보여야만 한다. 지금 투기 열풍이 부는 데가 어디죠? 코인 쪽이죠. 가상화폐 쪽. 그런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보아야만 한다라는 말에 동의하시는지요? 저는 <laughs> 동의를 안 하기 때문에 결코 그 투기는 사업이 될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무적으로 안전하게 거래할 수가 없다면 결코 거래해서는 안 된다. 네, 그런 말씀을 제시 리버모어의 손안의 돈이라는 책에서 설파를 하셨어요. 여러분도 동의를 하셔야지 될 걸로 보여지고요. 동의를 안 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전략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뭐 시장 처음 시작을 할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요, 업종별로 보시면은 철강금속이 이건 월봉이니까 일봉으로 좀 다시 보겠습니다. 일봉상으로 지금 철강금속 업종이 계속 올라오죠. 그리고 지금 뭐 뉴스에서도 계속 그 언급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원자재가 계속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원자재 업종에 있는 것들은 지금 계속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일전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반도체 업종은 지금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좀 쉬고 있는 중이죠. 계속 올라왔습니다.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쉬는 거죠. 쉬고 지금 많이 올라온 업종이기 때문에 종목을 재배치하기 위해서 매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여기에 이제 신경을 쓰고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소형주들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소형주들 뭐가 있어요? 우선주들 오늘 또 보시면은 우선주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유유제약, JW 중외제약 우선주, 그 다음에 유유제약 1 우선주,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건 유유제약 2우비, 2UB였어요. 네, 이렇게 지금 종목 우선주들이 시장을 끌어나간다고 해야 되겠나요? 그래서 소형주들이 계속 움직이는데 소형주들 호가창을 보시면은 호가창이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지난주에 일론 머스크가 가상화폐는 뭐라고 그랬죠? 사기라고 그랬나요? 가상화폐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들 이야기를 하니까 32%나 폭락하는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이 32%나 폭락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우선주들이 바로 그 도지코인이나 이런 것처럼 물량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세력들이, 이걸 움직이는 세력들이 갖고 노는 그런 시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뭐 철강주 같은 경우 PJ메탈이라는 오늘 상한가를 지금 들어갔는데 어디부터예요? 네, 지금 뭐 한 더블은 났겠네요. 네, 2140원짜리 였다가 지금 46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어느 업종에 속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지만이 그 순환매가 돌 때 여러분들이 어느 업종으로 들어가야지만이 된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마무리 단계에서 말씀드릴 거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공급해드리고 설명을 해드리는 알파 시스템이라는 시스템 자동화 투자 프로그램이죠. 네, 요거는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서 30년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않고 아까 존 템플턴 경의 말씀이나 제시 리버모어의 이야기들이 모두 녹여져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든 하지 않든, 그 존 템플턴 경이 전문가를 두어라 라는 이야기를 하셨었죠. 네, 전문가가 누구예요?
바로 자신을 도와줄 전문가를 찾아라 라고 그랬는데 그 전문가가 누구느냐? 알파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알파 시스템만이 여러분들의 공부하거나 하는 그런 시간들을 최단 시간으로 줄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이죠. 2021년 5월 11일 방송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